제주에 가기 전부터 녹차를 마시는 우리들.
오, 깜짝이야.
따란.
따다다다따.
따. 따다다다다다. 따단딴.
딴딴. 짠짠. 짜잔.
짠. 보말 칼국수, 비빔밥, 고추.
와.
짜잔.
유채꽃을 찍어볼게요. 유채꽃.
안녕.
아, 저기에?
살아 돌아오겠습니다.
와! 아, 너무 재밌어.
들어가서 위에 보면 달 모양이 있습니다.
와.
절경이고요.
장관입니다.
장관이고요.
신이 주신 선물이네요. 오, 어두워. 우와.
와, 진짜 맛있다. 색깔 봐.
와, 저기 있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우와. 우와.
어머나.
우와, 세다, 세.
진짜. 와. 귀여워.
나만 앞모습이야? 반반조 오징어 구워드려요.
한치인가? 오징어야?
오징어. 와우.
잘 먹겠습니다. 아, 밥이 너무 먹고 싶었어. 뜨끈함.
오. 충전의 수. 벌써 향기가 다른 것 같아. 거의 누가
탈 그거 알지? 기침하다가 탈골되고.
그니까.
<laughs>
야, 내가 지금 얘기했니? 내 친구 갈비뼈 부러진 거 얘기했어?
어. 기침하다가?
너무 인위적이다.
신기하긴 하네.
와, 진짜 크다.
안녕하세요. 언제부터 산에 사시게 된 건가요?
제가 한 36년 정도 산에 살았는데요.
어, 실제 연세가 어떻게 돼요?
선생님 어쩌다가 산에 들어오시게 된 건가요?
저는 한 500년 정도 전에
<laughs> 500년.
500년이요? 야, 그럼 얘 선생님이랑 30년님인데?
제가 사실 나무입니다.
어, 피자 냄새 맛있겠다.
아직 배가 차지 않은 그녀들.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
나도 배고프다.
오, 대박. 지쳤나요?
네.
빠밤빰.
빠바바바바.
오.
가는 정이 고와야 오는 정이 김밥이다.
영롱한 이 비주얼이 보이십니까?
아, <laughs> 안 보이는데요?
하나, 하나 보여드릴게요.
빠바바바 빠바바바 빠바바.
오, 너무 평범해.
철조망 있고. <laughs> 어, 여기 무서워.
소라에서
소라에서.
테마파크야?
몰라.
와! 벌써 멋있는데?
오, 저기 있네?
어, 야, 진짜 커.
진짜.
아, 멋있다.
취한다.
이렇게 성장하네요.
맞아.
월종 미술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왈종이거든요? <laughs> 이름이나 제대로 좀 불러주세요.
<laughs> 왈종이야.
아, 이것도 예쁘네.
귤나무.
따라다란딴. 오.
바다 보이긴 보이네. 날씨 너무 좋다.
두 손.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요.
이중접 그림 그렸어요.
삼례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색깔이 진짜 강렬해서 약간 선거운동할 때 쓸 것 같긴 해.
음. 이게 고사리 해장국. 이게 뭐지?
고기튀김.
고기튀김, 흑돼지튀김. 요게 몸국.
어.
아침상.
야.
새소리도 그렇고, 아, 너무 좋다. 어, 야, 진짜 예술이다.
우와.
날씨가 진짜.
아씨처럼.
근데 주먹이 다 생겼어.